큰일 났네. 이거 어디서 시간 이래 많이 잡아먹었냐? 허허. 십이 다시 육까지 갈게. 간다. 성훈아, 니는 시간 괜찮나? 어? 오케이. 이거 지울게. 어. 지울게. 어이씨. 어디서 시간 이래 많이 잡아먹히냐. 아, 내가 아까 잠깐 헛소리 좀 했구나. 자, 갈게요. 그렇게 안 어렵다, 역시. 십이 다시 육으로 갈게. 요지를 하나 불러줄게. 하나 적고 가지. 적고 가지. 사회 구조가, 사회 구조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다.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다. 끼친다. 영향을 준다. 미친다. 다 괜찮아. 요지입니다. 갈게. 내용 그렇게 안 어렵다. 얘도 문제 나쁘지 않거든. 별표 두 개는 줄게. 갈게. 자, 기본적인 아이디어, 개념은 뭘까? 뭐에? Sociology 하면 사회학이라는 학문이거든. 사회학의 기본 개념은 뭘까요? It is this. 그거는 이와 같아 정도로 해석하면 된다. 이와 같습니다. 즉 뭐다? 약간 뉘어져 있지? 뉘어져 있으면 강조 효과가 있다. 그죠? 사회 구조는 social structure. 자, 갈게. 푸시 어라운드 요렇게 나와 있거든. 어허. 뭐뭐를 어허. 요렇게 잡아버리자. 뭐뭐를 강압적으로 누르다. 뭐뭐를 강압적으로 누르다. 뭐뭐를 강압적으로 누르다. 사람들을 사회 구조가 뭐 한다는 얘기야? 눌러버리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 입장에서는 영향을 받아, 안 받아? 그래, 그 느낌 살리면 되는 거야. 사회 구조가 사람들을 누르다. 그러면 사람 입장에서는 누르니까 영향을 받겠지. 그 다음 간다. 아직 끝이 아니야. 이 뉘어진 데서 동사가 세 개 있어. push, influence 이 번, 삼 번까지 있어. and 이, 어, affects. 이 번 갈게. 주어는 사회 구조입니다. 사회 구조는 또 뭐하니? 사람들의 직업에 뭐하니? 직업에 영향을 주제. 세 번째, 어디에 영향을 주니? affect가 influence랑 똑같아. 어디에 영향을 주니? 사람들이 사고하는 방식. how는 뭐뭐하는 방식. 사람들이 사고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준다.
맞나? 야, 간단하게 정리할게. 사회 구조가 어디에 영향을 준다고? 사회 구조가 어디에 영향을 미치니? 사람, 두 번째, 그 사람의, 사람의 직업, 세 번째, 사람의 사고방식이지. 그죠? 맞니? 네, 갑니다. 자, 따라와야 돼. 내용 안 어렵다. 그 다음 갈게. 투갈루 대학의 학생들이, 참고로 이 대학의 학생들은 흑인들로 구성되어 있는 학교입니다. 갈게. 이 대학의 학생들은 readily 부사거든. 손쉽게 이해했습니다. 아주 쉽게 이해했다. 뭐를 이해했냐면 that부터 끝까지를. 뭐를 이해했다? 어, 앞에 문장 똑같잖아. 첫 번째, 그죠? 사회 구조가 뭐, 한, 뭐 하는 걸 이해했어? 사람들을 뭐 한다? 사람들을 강압적으로 누른다. 사회 구조가 사람들한테 큰 영향을 끼치는 걸 이 흑인들은, 흑인 학생들은 이해했다는 얘기야. 갈게. 난이 나왔다. 나, 난이 아니고 not이 나왔다. 그들의 부모 중에 한 명도 뭐뭐 하지 않았다 하면 된다. not은 부정을 해줘야 되거든, 동사. 그들의 부모 중에, 대학생들 부모 중에 한 명도 뭐가 아니었어? Architect. 건축가제. 건축가가 한 명도 없었단 얘기야. 니네 전부 흑인이야. 니네 부모님, 어머님, 아버님 다 계실 거 아니야. 그 어머님, 아버님 중에 건축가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 한 분도 안 계셨단 얘기야. 갈게. 예를 들어서 이유가 나와 있어. 왜? 왜? 이 대학의 부모님들은 건축가가 한 분도 안 계셨냐? 왜? 딥 사우스는 지역이겠지, 그죠? 이 지역의 학교 부모 세대에서 부모님이, 부모 세대란 얘기는 부모님 학창 시절 때 이 지역에서의 어떤 학교도 둘 다 하지 않았다. no가 있기 때문에 no가 있기 때문에 동사 부정해야 돼. 뭐 하지 않았어? 뭐 하지 않았어? 아키텍처 하면 건축이지. 학교에서 건축을 가르쳐서 안 가르쳤어? teach의 과거잖아. 학교에서 건축을 안 가르쳤거든. 니네 부모님한테, 니네 부모님이 대학생 시절 때 또는 뭐 초등, 뭐 중학교 이런 학창 시절 때 그 학교에서 아, 어떤 학교도 건축이라는 과목을 안 가르쳤단 말이야. 니네 부모님한테. 오케이? 하나 더 있다. 동사가 두 개인데 둘 다 부정해줘야 돼. 앞에 얘 no가 뭐도 하지 않았어. 얘는 허가하다 뜻이 있거든. 허가하지 않았어. 뭐 허가하지 않았어? African American은 이건 바로 뭐야? 블랙이야. 그렇지.
흑인들 있잖아. 흑인들 입학을 허가하지 않았단 말이야. 건축도 배운 적이 없고 니네 부모님은 대학에 입학 허가가 안 됐단 얘기야. 이해갑니까? 이해가? 자, 예시로 그죠? 부모님들 건축가가 있어 없어? 건축가가 없어. 이유는 뭐야? 왜?
학교에서 안 가르쳐.
학교에서 배운 적 없지? 학교 입장에서는 가르치다. 부모 입장에서는 배우는 거 아니야. 그지? 배운 적 없지? 그죠? 없고 그 다음에 뭐 한 적 없어? 입학? 입학한 적도 없지? 입학한 적도 없기 때문에. 이게 바로 뭐하고 관련돼 있니? 이게 바로 뭐하고 관련돼 있니? 그렇지. 이게 바로 뭐야? 이게 바로 사회구조랑 관련돼 있잖아. 이거 좀 이따 적을게. 사회구조 안에 교육제도라는 부분하고 관련돼 있잖아. 사회 안에는 여러 카테고리가 있을 거 아니야. 종교, 문화, 뭐 여러 카테고리가 있는데 그 안에 교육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사회구조 안에. 아, 이 당시에 부모님들 세대 때는 그 당시에 사회구조, 교육제도가 어땠다? 이렇단 말이야. 사회구조 때문이단 말이야. 됐지? 간다. 내용 안 어렵다. 지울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래서 나의 투갈로 학생들은 알고 있더라. 뭘 알고 있니? how부터 끝까지. 뭐를 알고 있어? 사회구조가 어떻게 뭐 할지, 직업에 영향을 줄지 알고 있더란 얘기야. 얘가 부모님들이, 부모님 세대에는 이랬단 말이야. 그러면 부모님들이 자기 자식들한테 얘기를 많이 했을 거 아니야. 이 지역의 학교들은 건축을 아무것도 안 가르쳐. 아빠는 어렸을 때 건축을 배운 적이 없어. 애들이 많이 들었을 거 아니야. 그죠? 엄마 아빠로부터 많이 들었으니까 알고 있단 말이야. 오케이? 이해가? 갈게. 그래간다. 그리고 역시 neighbor 하면 이웃이지. 그들의 이웃이야. 이때 theirs는 theirs는 흑인들이야. 그렇지. 투갈로 대학생들, 이 대학에, 그죠? 투갈로 대학의 학생들의 이웃들이야. 쉽게 얘기하면 친구들 느낌 살리면 되겠지. 이웃은 친구잖아, 보통. 갈게. 어, 누구야?
백인들이야. 백인 아이들이야. 자, 갈게. 이 이웃들, 이웃들이 백인이다. 이 이웃은 백인을 얘기하거든. 백인들은 얘는 흑인이었지, 그죠? Black이었고. Black, 자, 흑인의 이웃들인 백인들은 그들의 친구였었어. 언제? When 앞에 끊을게. 뭐 할 때는? 그들이 몇 살일 때? 사, 오 세쯤에는 백인들하고 뭐 했다? 친구였단 얘기야. 한마디로 어렸을 때는 백인 친구 있었단 얘기야. 그 다음 갈게. 하지만 by the time이면 뭐뭐 할 때쯤이죠. 뭐뭐 할 때쯤. 뭐 할 때쯤이야? 그들이 열네, 다섯 살 때쯤. 여기 컴마 하나 찍어주자. fifteen 뒤에 컴마 찍어주자. fifteen 뒤에 컴마 찍어줘야 돼. 자, 아이들이 이제 딱 청소년기가 됐단 말이야. 어렸을 때는 백인하고 놀았거든. 근데 열네 살, 열다섯 살 때쯤, 청소년이 됐을 때쯤 barrier 뭐야? 장벽 아니야. 장벽이 has gone up, 올라갔다. 장벽이 생겼단 얘기야. 장벽이 이렇게 올라갔다. 생겼단 얘기야. 오케이? 뭐 사이에서? 흑인과 백인들 사이에. 이해가? 자, 두 번째 예시. 어렸을 때는 뭐 했어? 어렸을 때는 백인과 친구였지. 맞나? 하지만 열네 살, 청소년 때, 열네, 다섯 살 때, 때 장벽 생겼지. 그죠? 그지? 괴리감이 생긴단 말이야. 장벽이 생긴단 말이야. 이유 왜 그렇겠니? 이유 왜 그렇겠니? 그래. 사회 구조 때문에. 그렇게 끌고 가면 끝이라니까, 이 지문은. 이해가? 요까지 따라왔냐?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무리 간다. 마무리 간다. 나의 흑인 undergraduate 하면 졸업하기 전이야. Under니까. 그러면 재학생, 즉 대학생이야. 아까 투갈로 대학생들이야. 그러면 나는 여기서는 뭐 교수들 정도, 교수 정도 되겠지, 그죠? 가볼게. 나의 흑인 재학생, 대학생들은 could see, 볼 수 있었다 해도 되지만 알 수 있었다. 뭐를 알 수 있었냐? That부터 innate까지. 가볼까? 갈게. 이런 racial bias 뭐야? Racial. 명사가 race, 이게 우리 race 경주하다 뜻도 있지만.